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이십삼 년 거주 중인 경기도 구갈초 나온, 구갈중 나온, 심지어 경기도 대림대학에 다니고 있는 예빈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지 궁금하시죠? 제가 제일 잘하는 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보시죠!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가보자고 경기도, 나만 바라봐 경기도, 다 함께 경기도, 라디오를 틀며 경기도, 마법의 경기도, 바람은 모두 좋아 경기도, 사랑해 경기도, 아름다운 경기도, 자신감을 가져 경기도, 차갑지 않아 경기도, 카니발을 끌고 떠나자 경기도, 타이탄 일상을 집어던지고 경기도, 파이팅하면서 경기도, 하염없이 응원할게 경기도, 다 함께 경기도.
차, 카, 타, 파, 하.
지금까지 저의 랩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도 화이팅!